어른들의 진짜 사랑 이야기. 아내의 친구와 나 상편 들려드립니다. 그녀는 아내의 친구였다. 나는 동갑내기 아내와 결혼한 지 십이 년이 되었는데 아내가 그녀와 항상 친하게 지냈던 건 아니었다. 두 사람은 고등학교 동창이었고 불과 몇 달 전까지 교류가 없이 살다가 우연히 만나게 되었다고 했다. 동창회에 나갔던 아내의 절친이 그녀와 연락처를 주고받은 후 아내와 셋이 만나게 되면서 급격히 가까워졌던 것이다. 아내는 그녀를 만나고 온 날이면 기분이 아주 좋았다. 이제 마흔세 살이니 우리는 중년으로 접어든 나이였으나 아내는 그 친구를 만나면 꼭 여고생 때로 다시 돌아간 것 같다고 했다. 걔랑 학교 다닐 때는 왜 안 친했었는지 모르겠어. 정말 재밌는 애더라고. 하긴 그때는 그냥 평범하고 눈에 안 띄는 애인가 싶었으니까. 지금은 진짜 백팔십 도로 사람이 바뀌긴 한 것 같아. 진짜 밝고 유쾌한 애야. 맞벌이를 하다가 아이를 낳으면서 전업주부가 된 아내는 다시 만난 동창 덕분에 활력을 되찾은 것 같았다. 일주일에 한두 번은 꼭 나가서 그 친구를 만났고 나도 그 점에는 불만이 없었다. 아내는 집안일에 소홀한 적이 없을 정도로 주부로서 충실하게 살았지만 늘 집에만 있었고 특별한 취미를 즐기지 못하다 보니 의기소침하던 때도 많았기 때문이었다. 누군지 몰라도 아내의 기분을 좋게 만들어준다는 것만으로도 나는 만족했다. 아내는 내게 그녀와 만나고 싶지 않느냐고 물은 적이 있었지만 아내의 기대와 달리 나는 그녀가 궁금하지는 않았다. 그녀는 이혼한 지 일 년 정도 되었고 이제 새로운 일을 시작해보려 준비하고 있다는데 그녀는 아내의 친구였지 내 친구는 아니었으니 궁금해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내 무관심과 상관없이 나는 우리 가족의 새 집 집들이에서 그녀를 처음 보게 되었다. 결혼 후 십여 년 만에 장만한 내 집이라 집들이를 여러 번 치렀고 아내의 지인들도 초대를 했던 것이다. 아내의 친구와 지인들이 온 날에는 친구와 지인뿐만 아니라 그들의 배우자와 파트너도 동행을 했는데 혼자 온 사람은 그녀가 유일했다.
나는 첫눈에 그녀가 아주 눈에 띄는 여자라는 걸 알아볼 수 있었다. 아내의 말대로 그녀는 예쁘다기보다는 평범한 생김의 얼굴을 가졌지만 분위기가 아주 묘했다. 마흔세 살이라는 나이에 걸맞은 얼굴이었고 더 어려 보이는 것도 아니었지만 보통의 그 나이 여자들에게서 찾아보기 힘든 느낌을 가진 사람이었다. 일단 그녀는 매우 화려했다. 겨울이라 모두 몸을 꽁꽁 싸매고 다닐 때였고 집들이에 온다고 다들 평소보다 차려입긴 했어도 대부분 검은색이나 회색의 어두운 색의 옷을 입었지만 그녀는 달랐다. 겉에 걸친 롱패딩은 눈부시게 하얀색이었고 그 안에 입은 니트 역시 하얀색으로 만져보면 한없이 부드러울 것 같은 재질의 옷이었다. 역시 거의 발목까지 내려오는 하얀색 치마를 입었지만 몸이 드러나는 실루엣의 치마였고 유일하게 내 손바닥만한 작은 가방만 옅은 핑크색이었다. 무엇보다 어깨를 넘어 찰랑거리는 그녀의 긴 머리는 아내와 아내의 친구들 사이에서 유독 달라 보였다. 여자들 화장을 잘 모르는 나조차도 알아챌 수 있을 만큼 그녀는 메이크업에도 공을 들였다. 그녀가 현관에서 내게 인사를 하며 스쳐 지나갈 때 진하게 풍겨오던 향수 냄새도 그녀를 다른 여자들과 확실히 다르다고 느꼈던 이유였다. 그녀는 중년의 여자나 누군가의 아내나 엄마가 아니라 그저 여자로서의 분위기를 물씬 풍기는 사람이었다. 그리고 나는 지금껏 그런 여자에게 관심을 가져본 적이 한 번도 없었다. 적어도 지금까지는 분명히 그랬다. 어른들의 진짜 사랑 이야기. 아내의 친구와 나 하편으로 이어집니다.